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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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다시 오시리.
친구들 안녕.
안녕.
삼가를 함께할 현수쌤.
아라쌤이에요.
오늘 활동을 하기 전에 삼가 활동지와 필기도구, 풀을 챙겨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활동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의 삼가 활동지에서 배움터를 펴보세요. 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미션 카드와 미션 주사위가 필요해요.
여러분, 교재 별지 5와 6에서 미션 카드 6장을 뜯어주세요. 그리고 별지 7에서 미션 주사위를 뜯고 풀칠하여 주사위를 만들어주세요. 얘는 미션 카드와 미션 주사위를 미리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활동 방법을 설명할게요. 잘 들어주세요. 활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린이들은 미션 카드 6장을 자신의 활동지에 있는 배움터의 그림과 일치하도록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둘씩 짝을 짓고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합니다. 이긴 친구가 먼저 미션 주사위를 던지고 이때 나온 미션 그림과 동일한 미션 카드를 뒤집습니다. 미션 카드를 뒤집으면 해당 미션을 완료했다고 외치는 겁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번갈아가며 진행합니다. 단, 이미 나왔던 미션 그림이 나온 경우에 미션 카드를 다시 뒤집을 수 없습니다. 미션 카드를 모두 뒤집어 부모님 오셨다를 외치는 어린이가 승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부모님 오셨다 게임을 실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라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제 이번에 제가 이겼네요. 제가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 그림과 똑같은 자, 5가 나왔네요. 네. 여기 넘겨드릴게요. 이제 제 차례입니다. 아, 지금 방금 나왔던 그림이기 때문에 다시 저는 무효가 됐어요. 네, 그래도 네, 샷 나왔네. 저도 이제 좀 회전을 스크류를 줘서 좀 어이구. 네, 역시 회전을 잘 줘야 돼요.
오,
오, 예, 나왔습니다. 예, 마지막에 이제 이 그림이 나오는 친구가 이기는 거거든요, 사실. 자, 아직까지 몰라요, 누가 이길지.
오, 부모님 오셨다.
와. 네, 그래서 게임은 제가 졌고요. 아라 선생님이 이기셨습니다. 자, 박수.
미션을 모두 완성했나요?
네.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해야 하는 미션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청소를 하거나 숙제를 하는 것 등이 있었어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잠시 자리를 비우신 동안 여러분에게 해야 할 일이 주어진 경험이 있나요? 그럴 때 우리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오실 때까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며 기다렸을 거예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국이 완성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여 어떤 자세로 천국을 기다려야 할까요? 전도사님의 성경 이야기를 통해 알아볼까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자, 꼬마 친구들 안녕! 한재광 전도사님이에요. 자, 우리 벌써 삶과 성경 이야기 시간이에요. 자, 우리 함께 성경학교 구호 한번 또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자, 오늘 삶과 성경 이야기를 듣기 전에 우리 함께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읽을 준비 됐나요? 네, 하나님의 말씀 준비 하나님의 말씀 시작! 하나님의 말씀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삶과 성경 이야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세상의 마지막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질문을 듣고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두 가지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결혼잔치에서 신랑을 맞이해야 하는 10명의 처녀가 있었어요. 10명의 처녀는 등불을 들고 신랑을 기다렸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자 모두 꾸벅꾸벅 졸고 있었어요. 등불은 서서히 꺼져갔어요. 그때 멀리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신랑이 옵니다.
10명의 처녀는 깜짝 놀라 일어나서 등불을 준비했어요. 이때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준비해온 기름으로 등불을 밝혔어요. 하지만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해 오지 않아서 더 이상 등불을 밝힐 수 없었어요. 어리석은 처녀들이 지혜로운 처녀들에게 말했어요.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눠줄 수 있어?
지혜로운 처녀들은 대답했어요. 우리가 쓸 것도 부족할지 모르니까 너희는 어서 시장에 가서 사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리석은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 지혜로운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사왔지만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항상 깨어 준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 이야기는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예요. 한 주인이 여행을 떠나면서 세 명의 종에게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겼어요. 주인이 떠나 있는 동안 5달란트와 2달란트 맡은 종은 열심히 장사를 해서 받은 만큼 돈을 더 벌었어요. 하지만 1달란트 받은 사람은 1달란트를 그대로 땅에 묻어두었어요. 여행에서 돌아온 주인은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들을 칭찬했지만 1달란트 받은 종에게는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구나. 네 것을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줄 것이다.
<laughs> 주인님! <laughs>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충성하는 삶을 살기로 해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돼요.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항상 깨어있고 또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을 하며 살아야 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소망하는 우리는 천국을 기대하며 준비하고 또 충성된 삶을 살아야 돼요. 자, 이제 삶과 성경 이야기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활동지 맨 앞 제목이 있는 부분을 위로 한번 또 열어볼까요? 활동지에 적혀있는 이 질문을 보고 화면을 잠시 멈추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자, 전사님이 1번부터 2번 문제를 함께 읽어주고 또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번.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 이유는 바로 등불에 사용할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이에요. 자, 2번 문제 가겠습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들은 주인이 올 때까지 어떻게 기다렸나요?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들은 주인이 올 때까지 맡은 일에 충성하며 기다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습니다. 자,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활동지에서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을 보세요. 네모 칸들이 많이 그려져 있고 네모 칸 밖에는 성경 이야기와 관련된 질문들이 있어요. 각 질문 위에는 화살표와 숫자가 있어요. 화살표는 이동 방향을, 숫자는 이동해야 할 네모칸의 수를 나타내요. 출발점에서 시작해 1번부터 4번까지의 화살표와 숫자를 따라 이동하면 하나의 그림이 완성돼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출발점에서 1번 질문 위에 있는 화살표와 숫자를 따라 이동해 보세요.
1번 지점에 도착했나요?
네.
이제 1번 질문을 읽어볼게요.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했나요? 그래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마지막 때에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물어보았어요. 질문 밑에 답을 적어보세요. 자, 이어서 2번 질문 위에 있는 화살표와 숫자에 따라 이동해 보세요. 2번 질문을 함께 읽어볼게요. 열 처녀 가운데 신랑과 함께 잔치에 들어간 다섯 처녀가 한 일은 무엇인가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미리 기름을 준비했어요. 질문 밑에 답을 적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3번 질문 위에 있는 화살표와 숫자에 따라 이동해 보세요. 3번 질문을 같이 읽어볼게요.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주인이 올 때까지 어떻게 행동했나요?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더 벌었어요. 질문 밑에 답을 적어보세요. 마지막으로 4번 질문 위에 있는 화살표와 숫자에 따라 이동해 보세요. 4번 질문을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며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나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을 해야 해요. 질문 밑에 답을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활동지를 보세요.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성경책이요.
네, 성경책이 완성되었어요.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이 어떤 자세로 천국을 기다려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런데 그날과 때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음 활동을 해볼게요.
지금부터 준비하고 충성하며 살아요 활동을 해볼게요. 활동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할 수 있을지 알아보아요. 먼저 여러분의 삼가 활동지에서 적용을 펴보세요.
친구들, 별지 6과 8에서 준비 충성 카드 4장을 뜯어주세요. 선생님은 미리 뜯어놨어요. 준비 충성 카드에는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만나는 상황들이 나와 있어요. 이제 준비 충성 카드 가운데 2장을 선택해서 활동지에 꽂아보세요. 선생님은 밥 먹는 카드와 온라인 예배 드리는 카드를 꽂아볼게요.
선택한 카드를 활동지에 모두 잘 꽂았나요?
네.
여러분이 같은 카드를 선택했어도 그 상황에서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하는 방법은 서로 다를 수 있어요. 선택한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준비하고 충성할 수 있을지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온라인 수업을 듣는 상황이라면 최선을 다해 공부해요 라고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최선을 다해 공부하는 것도 하나님이 학생에게 맡겨주신 일이니까요. 내용을 생각해 본 후 각자 활동지에 적어보세요.
밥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음식을 가리지 않고 먹어요 라고 적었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상황에서는 집중해서 하나님만 예배요라고 적었어요. 친구들은 이제 가족과 함께 카드를 보며 선택한 상황과 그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할 수 있을지 적은 내용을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주어진 모든 상황에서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야 해요. 이러한 다짐을 담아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기로 결심해요. 그리고 다짐한 내용을 적어 삼가 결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나 이하라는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겠습니다. 여러분, 삼가를 모두 마쳤어요. 여러분의 활동지를 접는 선에 따라 접어볼게요. 잘했어요. 다음에도 삼가 활동지를 다시 보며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삼가를 기억하며 앞에 기도문을 보며 현수쌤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천국을 기다리며 항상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생활하는 곳 어디에서나 언제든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는 삼과에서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충성해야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는 왜 천국을 준비하며 맡겨진 일에 충성해야 할까요? 그 이유를 삼과 외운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 함께 기억해 보기로 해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자, 준비됐죠? 자, 하나님의 말씀 준비! 하나님의 말씀 시작! 하나님의 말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했습니다. 자, 간단한 말씀이니까 한 번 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자, 하나님의 말씀 준비! 하나님의 말씀 시작! 하나님의 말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우리 한번 노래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잘 외워볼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잘 기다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했나요? 네, 그래요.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천국을 준비하며 각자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해요. 자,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맡은 일에 충성했던 종들처럼 날마다 천국을 준비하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로 해요. 그러면 우리 한 번 더 들어보면서 이제는 암송해 본다 생각하면서 들어볼게요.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우리는 삼과의 말씀을 배우면서 천국을 기다릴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기다려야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이 사실을 우리 모두 잊지 않겠다고 다짐하면서 다 함께 삼과의 포인트를 한번 외쳐보면서 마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큰 소리로 외쳐봅시다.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하라. 자, 우리 친구들 안녕.